Do I look like Judas? I cannot betray ya. I can never play ya. Baby, you should know. You're not a mistake now. We're not a mistake. Your heart is not a playground. You should know I know. Baba la wa wa for the Baba la wa wa.
We are again. 안녕하세요. 아담스게임의 캡틴 아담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것은 게임서에서 나온 사이클론 2라는 컨트롤러입니다. 아직 출시 한 달 전쯤인데요. 미리 제품을 받았고요. 제가 사이클론 1을 써본 적이 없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타란툴라 프로 그 제품만 사용을 해봤었는데 뜯어서 디자인을 봐야 되겠죠? 일단 본체고요. 이게 코팅이 싸 보이지도 않고 괜찮습니다. 투명하게 돼 있고 일단 첫인상은 나쁘지 않합니다. 자, 동글 같은 경우는 요 페어링 버튼이 따로 있고요. 그리고 따로 사이클론이라는 이름은 없네요. 그래서 만약에 똑같은 게 있으면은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동글도 약간 반투명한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스탠드 같은데, 거치대 같은데, 거치대가 생각보다 뭔가 디자인이 쌈박하면서도 심플하네요. 자리 별로 안 차지하겠는데. A to C 케이블, 이거는 야, 얘도 그냥 케이블은 기존 이거 고무 아니 PVC라 그러나? PVC 케이블, 제일 싸구려 케이블 그런 타입이고요. 게임서 스티커. 게임서는 항상 이렇게 스티커를 주더라고요. 이거 솔직히 어디 붙이고 싶진 않아. <laughs> 게임서 매뉴얼 볼 때마다 생각하는 게 얼마나 많은 나라에 지원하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언어를 지원하는 건지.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여기 한국어도 지원합니다. 한국어 매뉴얼도 있고요. 그래서 구성품을 다 보면은 본체, 케이블, 동글, 거치대까지 이렇게 한 세트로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매뉴얼도 포함이고요. 일단 스탠드를 보면은 기존의 스탠드랑 다르게 전체를 받치는 게 아니라 이 밑에 쪽을 받쳐요. 밑에 쪽을 받치고 뒤에 살짝 기대서 충전하는 방식인 것 같아요. 이렇게 옆에서 보게 되면 살짝 올려서 탁 닿이는 이런 느낌. 깔끔한데요. 그리고 앞에 보면은 USB-A가 있는데 여기 아마 동글을 꼽으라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동글을 꼽고 뒤쪽에 USB-C 타입의 PC에 연결하면 되고요. 자, 이제 컨트롤러를 디테일하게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오, 상당히 부드러운데요. 이거 빠지는 건 아니네요. 교환은 안 되는 스틱입니다. 그리고 십자. 오, LED도 상당히 은은하게 딱 들어옵니다. 얘는 폰에 꼽을 수 있게 거치대 홀도 있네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아까 말씀드렸을 때 이쪽 디자인 자체가 그렇게 싸구려 같아 보이지가 않아요. 약간 무광 재질의 은은하게 빛이 나는 재질인데 그렇게 싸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은 좀 다크하게 반투명한 타입이고요. 모터 돌아가는 게, 모터가 보이네. 여기 보시면은 여기 모터 보이시죠? 여기 모터입니다. 모터. 자, 뒤쪽은 백 버튼이 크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대박! 이거 보이세요? 이거? 제끼는 거 있는 거?
이렇게 제끼면은 버튼 타입으로 되고요. 다시 밀면은 일반 트리거 타입이 됩니다. 야, 이거 분해해보면 어떤 느낌, 어떤 타입인지 한번 봐야 되겠다, 분해해서. 그리고 트리거가 역시나 투명합니다. 다크하게 투명합니다. 안쪽 기판 보이시죠? 아래쪽에 이어폰 연결이 가능합니다. 오, 그러면은 좋은 이어폰이나 뭐 헤드폰 이런 거 여기다 꼽아서 바로 들을 수 있나 봐요. 일단 스틱 텐션 같은 경우는 조금 가벼운 편이긴 한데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략 70 정도 나옵니다. 70. 오른쪽 스틱도, 자, 오른쪽 스틱 같은 경우도 거의 70이 나옵니다. 스틱 텐션은 양쪽 다 70 정도입니다. 자, 무게 한번 측정해 볼게요. 232g이 나옵니다. 뭐 그렇게 무겁지도 가볍지도 않은 그런 무게입니다. 일단은 외관은 여기까지 보고 한 2, 3주 후에 다시 뵙도록 하죠.
한 달이 지난 후.
자, 일단 PC에 동글로 연결을 했고요. 기본적으로 원형이고요. 스틱 데드 존 같은 경우가 M 누르고 요거 진동 살짝 없고 왼쪽만 했으니까 왼쪽은 이렇게 더 갑니다. 그리고 오른쪽도 진동 왔으니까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데드 존 같은 경우에 지금 트리거 같은 경우가 끝까지 다 돼 있죠. 그러다가 트리거를 버튼으로 쓰고 싶을 때는 얘를 제껴서 이렇게 버튼식으로 바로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는데, 이게 싫으신 분도 있으실 거예요. 트리거를 사용하면서 바로 1로 인식되게 하는 거는 주변에 헤어 트리거라고 있죠. 진동 왔습니다. 바로 천천히 천천히 누르든 빨리 누르든 그냥 바로 1로 되고요. 설정 안 한 곳은 이렇게 작동이 됩니다. 뭐 진동 같은 경우도 M 누르고, 오우, 진동이 엄청나네. 진동이 꽤 셉니다. 모드 전환하게 되면은 지금 보시면은 엑스박스 360 컨트롤러라고 되어 있잖아요. 꺼졌다가 연결되면서 스위치 프로콘으로 연결됩니다. 그러니까 따로 블루투스로 연결할 필요 없이 요거 두 개만으로도 스위치로 인식시킬 수가 있는 거죠. 다시 두 개 누르면은 플레이스테이션 4 듀얼 쇼크로 인식이 됩니다. 다시 누르면은 다시 엑스박스 360 컨트롤러로 인식을 하고요. ABXY 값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진동 왔어요. 이 상태에서 반대로 눌리죠. A를 눌렀는데 위에 스위치 배열로 바뀌는 거죠. 그리고 프리셋을 4개를 설정할 수가 있네요. 이렇게 보면은 불 들어오죠. 4개로 1, 2, 3, 4. 그래서 본인이 프리셋 설정한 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스틱 트리거 조정도 되고요. 자이로스코프 조정도 되고 뭐 기본적인 거는 다 됩니다. 백 버튼 설정, 터보 설정. 자, 매뉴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 제품 NINTENDO SWITCH, 그리고 윈도우 10 이상, 그리고 안드로이드 8 이상, iOS 13 이상에서만 지원되고요. 플레이스테이션이나 엑스박스 이런 데서는 지원이 안 됩니다. 꼭 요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유선 연결, 블루투스 연결, 리시버 연결, 이렇게 윈도우에는 이렇게 세 가지로 연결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보통 리시버 연결을 많이 하실 거고요. 정말 본인이 latency가 정말 짧아야 된다, 그럴 때는 유선으로도 많이 연결하십니다. 요거 오타났네요. 유선 연결이 돼 있네. 그리고 스위치는 무조건 블루투스로 이렇게 연결하는 거고, 안드로이드도 블루투스 연결, iOS도 블루투스 연결, 이렇게 매뉴얼 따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백 버튼 같은 경우도 간단하게 수동으로 세팅이 가능합니다. M이랑 백 버튼 누르고 있으면은 깜빡이죠? 깜빡이면은 얘 한번 누르고 다시, 그러면은 백 버튼으로 얘가 설정된 거고요. 다시 오른쪽 거 깜빡이면은 누르고, 그럼 됐죠? 매크로도 됩니다. 깜빡이면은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하나 둘 하나 둘 돌리고, 최대한 자기가 저장할 수 있는 만큼 저장을 하거든요. 자, 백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자, 매크로 설정된 것들 다 이렇게 나오죠. 매크로 같은 경우는 반복, 매크로 반복을 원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거는 잠시 있다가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터보 설정, 터보도 좀 안타까운 게 있는데 보면은 저속, 중속, 고속, 꺼짐 요 네 가지가 답니다. 뭐 오토 터보 이런 기능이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터보 안 눌렀을 때는 이런 상태잖아요. 근데 한번 누르면은 저속 터보, 중속 터보, 고속 터보, 꺼짐, 요렇게 이게 다예요. 뭐 오토 터보 이런 게 없습니다. 그게 조금 아쉬워요. 자, 이번에는 polling rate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틱. 네, 뭐 깔끔하게 polling rate 1000Hz가 나왔고요. 그리고 간혹 이제 polling rate를 바꿀 수 있냐 없냐 물어보시는 분이 있던데 얘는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잠시 후에 앱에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전용 앱이 있습니다. 저번에 타란툴라 앱이랑 똑같은 앱인데요. 타란툴라 사용하셨을 때 쓰던 그 앱 그대로 사용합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프로필 1, 2, 3, 4 보이시죠? 프로필 1, 2, 3, 4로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M하고 이렇게 올려서 프로필을 본인의 입맞게 설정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polling rate 250, 500, 1000 이렇게 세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 모션 기능이 있는데, 모션 이제 강제 자이로죠. 강제 자이로 기능은 있는 것 같은데 coming soon인 거 보니까 아직 업데이트는 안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버튼 있고 라이트, 요 라이트들 세팅을 다 바꿀 수 있고요. 라이트 자체적으로도 이렇게 preset이 있네요. 그리고 요거 다양하게 뭐 flow, rainbow, pulse, stand off, 알람 뭐 이렇게 설정하실 수 있고, 트리거도 여기서 dead zone, 뭐 adaptive mode, Fixed mode 이렇게 다 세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스틱 같은 경우도 anti dead zone, 뭐 dead zone 이런 거 다 세팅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버튼 같은 경우에 이제 백 버튼, 왼쪽 백 버튼은 L 스틱 누르는 거고 오른쪽 백 버튼은 아까 매크로, 여기서 얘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좀 디테일하게 설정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R4를 누르게 되면은 조금 전에 수동으로 세팅한 매크로가 이렇게 저장되어 있고요. 매크로를 직접 입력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뭐 single press, long press 뭐 이렇게 다양하게 start recording 직접 수동으로 조작해서 저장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루프 계속 도는 거죠. 백 버튼 누르면은 본인이 설정한 매크로를 계속 돌리는 겁니다. 그리고 컨트롤러 버튼 매칭도 되고요. 키보드 number lock 쪽 매칭도 되고 일반 키보드, 마우스까지 다 버튼에 등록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아까 터보가 조금 아쉽다고 했는데 터보 없는 대신에 이런 다양하게 키보드, 마우스까지 이렇게 버튼에 매핑을 할 수 있는 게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키보드 매핑까지 다 되니까 요거는 꽤 괜찮습니다. 그리고 스틱 쪽도 디테일하게 세팅 가능하고요. 뭐 커브 같은 경우도 이렇게 다양하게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동으로도 개인 수동으로도 이렇게 세팅을 할 수가 있고요. 아까 얘기했다시피 서클, 로우 이렇게 앱에 들어가면은 다양하게 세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리하면은 기본적으로 수동으로도 어느 정도 세팅이 되는데 조금 디테일하게 세팅하고 싶으실 때는 앱에 들어가셔가지고 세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스마트폰이랑 연결을 했고요. 전용 앱을 이용해서 사용했습니다. 전용 앱 같은 경우도 이전에 타란툴라 때 올렸던 그 똑같은 앱입니다. 그래서 타란툴라랑 같이 공유가 됩니다. 근데 얘는 딱히 뭔가 할 게 없고요. 그냥 테스트 정도만 되고 들어가서 봤을 때 이제 조명 설정 정도만 되지 타란툴라처럼 아직 다양하게 세팅은 아직 적용이 안 된 것 같아요. 하지만 게임은 한번 해봐야죠. 게임 누르게 되면은 여기 본인이 깔려있는 게임들 뭐 그런 것들 다 확인이 가능하고요. 뭐 매핑 게임은 매핑 게임, 네이티브 모드 게임은 그냥 원래 기본적으로 지원되는 게임들. 매핑 저번에 브롤스타즈 보여드린 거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작동 잘 되죠? RB. 매핑 게임도 잘 됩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NINTENDO SWITCH 깜빡이면 오케이, 오, 바로 잡히네요. NINTENDO SWITCH 같은 경우는 보통 이게 A, B잖아요. 근데 여기도 A, B, X, Y로 되어 있기 때문에 기존에 NINTENDO SWITCH 사용하시는 분들은 바꿔주셔야 돼요. 자동으로 바뀌진 않네요. 이게 보통 선택이고 취소잖아요. 근데 이게 선택이 되고 이게 취소가 됩니다. 그러면은 얘를 누르고 진동 왔고요. 그러면은 취소, 선택.
문제없고요. 이제 자이로 되는지 봐야 되겠죠. 일단 슬립 깨우는 거 잘 되는지 한번 봅시다. 오케이. 깨우기 잘 되고요. 자이로도 아무 문제 없이 잘 됩니다. 잘 돼야죠. 이게 안 되면 안 되지. 위, 아래, 좌, 우, 위, 아래, 좌, 우. 완벽합니다. 최근 정말 다양하게 끊임없이 컨트롤러가 나오고 있고 가격도 참 착하게 잘 나오곤 있습니다. 저는 이런 가격에 콘솔에 무선으로 지원되는 녀석이 좀 나와줬으면 어떨까 합니다. 특히 플레이스테이션에 말이죠. 물론 가격이 엄청 올라가겠지만요. <laughs> 그리고 사이클론2 2부의 분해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응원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 꼭 기억하고 보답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